건설 현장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아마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작업 환경 중 하나라는 생각 다들 하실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위험한 곳에서 인공지능, 그러니까 AI가 우리 인간의 생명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안전 파트너가 되고 있다는 사실. 오늘은 AI가 어떻게 건설 현장의 안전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정말 매일같이 수많은 분들이 위험 속에서 일하시잖아요. 이런 환경을 그냥 이대로 둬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 질문 정말 중요하죠. 오늘 저희는 그 답을 바로 인공지능 기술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오늘 이야기는 크게 네 단계로 나눠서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는 AI가 사고를 미리 예측하는 단계고요. 두 번째는 현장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는 감시자 역할. 그리고 세 번째는 위험한 일을 아예 대신해주는 기술들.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데이터를 모아서 더 안전한 미래를 설계하는 단계까지 이 순서대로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계입니다. 미래 예측하기. 사고가 터지기 전에 미리 막는 거죠. 이건 AI가 할 수 있는 가장 선제적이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역할일 텐데요. 말 그대로 디지털 예언가처럼 사고의 그림자가 드리우기도 전에 그 싹을 잘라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AI의 진짜 능력이 폭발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인간의 뇌가 처리할 수 있는 정보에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런데 AI는 그 한계를 가뿐히 뛰어넘어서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는 아주 미세한 위험 패턴들을 찾아내는 거죠. 아, 이런 조건들이 겹치면 사고가 날 확률이 높아지는구나 하고 정확하게 짚어내는 거예요.
그럼 AI가 도대체 뭘 보고 그런 예측을 할까요? 정말 다양합니다. 수십 년간 쌓인 과거 사고 보고서는 기본이고요. 오늘 작업자들의 스케줄, 실시간으로 바뀌는 기상 예보, 심지어 복잡한 현장 설계 도면이나 장비가 언제 수리됐는지 같은 유지보수 기록까지. 이 모든 걸 한꺼번에 분석해서 오늘 오후 3시 저쪽 5번 구역이 가장 위험합니다. 이렇게 콕 집어서 알려주는 거죠. 정말 현장의 모든 변수를 꿰뚫어 보는 거예요.
여기에 디지털 트윈이라는 진짜 기가 막힌 기술이 더해집니다. 이게 뭐냐면요. 현실의 건설 현장을 그대로 컴퓨터 안에 가상 세계에 복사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일종의 건설 현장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할까요? AI는 바로 이 가상 현장에서 온갖 종류의 작업을 수백, 수천 번씩 시뮬레이션해 봅니다. 당연히 아무도 다치지 않죠. 그러면서 아, 이 공정은 이런 위험이 있구나 하는 걸 미리 다 찾아내서 가장 안전한 작업 방식을 설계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대단하죠?
자, 예측 단계를 지나서 이제 실제 작업이 벌어지고 있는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는 AI가 잠시도 쉬지 않는 감시자, 바로 디지털 눈이 되어서 현장의 안전을 24시간 내내 지켜봅니다. 이 디지털 눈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이 바로 컴퓨터 비전입니다. 현장에 설치된 수많은 카메라들 있잖아요. CCTV, 드론 카메라, 심지어 작업자 헬멧에 달린 카메라까지. AI가 이 카메라들이 보내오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데요. 이게 그냥 멍하니 보는 수준이 아니라 영상 속 상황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절대로 지치거나 졸지 않는다는 거죠. 24시간 내내요. AI의 눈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세요. 단순히 저 사람 헬멧 안 썼네? 이 정도는 기본이고요. 굴착기 같은 중장비 주변의 위험구역에 누가 들어오면 바로 경고를 울려요. 더 놀라운 건 그냥 한순간의 실수가 아니라 불안정하게 자재를 계속 나르는 것 같은 위험한 행동 패턴 자체를 인식한다는 겁니다. 정말 사소한 위험 신호도 절대 놓치지 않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AI가 위험을 예측하고 감시하는 걸 봤죠. 그럼 이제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아예 사람을 위험한 환경에서 빼내거나 위험에 훨씬 더 잘 대비할 수 있도록 돕는 기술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리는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생각만 해도 아찔한 고층 작업, 붕괴 위험이 도사리는 굴착 작업, 이런 가장 위험한 일들은 이제 사람이 직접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로봇이나 자동화된 기계한테 맡기는 거죠. 그리고 우리 작업자들은요, 안전한 사무실 같은 곳에서 모니터를 보면서 이 로봇들을 감독하기만 하면 됩니다. 위험한 일은 기계가, 사람은 안전하게. 정말 명쾌한 해결책이죠.
안전교육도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어땠어요? 강의실에 앉아서 졸린 눈 비벼가며 이론 교육 받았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VR 기기를 딱 쓰고 가상현실 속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실제와 똑같은 추락사고나 화재 상황을 직접 하지만 안전하게 겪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몸으로 한번 겪어본 경험은 머리로만 외운 것과는 차원이 다르겠죠. 실제 위기 상황에서 훨씬 더 침착하게 몸이 기억하는 대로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AI가 이제 작업자 한 명 한 명의 웰빙 모니터가 되어줍니다. 스마트워치 같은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심박수 같은 생체 데이터를 분석하고요. 심지어 카메라로 얼굴 표정을 읽어서 이분 지금 많이 지쳤구나 하는 피로 징후를 알아챕니다. 그리고는 사고가 나기 전에 바로 지금 휴식이 필요합니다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사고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히는 사람의 실수, 그 실수의 근원인 피로를 AI가 미리 관리해주는 셈이죠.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쌓인 모든 데이터를 활용해서 AI가 어떻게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더 안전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지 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모든 건설 현장에는요, 산더미 같은 사고 보고서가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 보고서들은 전부 글자, 즉 텍스트로 되어 있다는 거죠. 이 수많은 글자들 속에 숨어 있는 진짜 중요한 단서나 패턴을 사람이 일일이 읽어서 찾아낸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바로 이 거대한 도전 과제를 AI가 풀어냅니다. 그 비결은 바로 자연어 처리, 우리가 흔히 NLP라고 부르는 기술에 있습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 컴퓨터에게 사람의 언어를 읽고 이해하는 능력을 주는 거예요. 기계가 글의 맥락과 의미를 파악하게 되는 거죠. 이 기술 덕분에 수많은 보고서 속에 잠자고 있던 보물 같은 통찰력을 찾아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럼 이 NLP 기술로 AI가 뭘 발견하냐고요? 정말 놀라운 것들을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놓치고 있던 사고의 진짜 근본 원인을 밝혀내기도 하고요. 전혀 별개의 사고처럼 보였던 사건들 사이에서 어? 이런 공통점이 있었네? 하는 패턴을 찾아내기도 합니다. 심지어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위험했던 아차 사고 사례들까지 분석해서 미래의 위험을 막을 단서를 주죠. 이걸 바탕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더 스마트하고 더 효과적인 안전 규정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완벽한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뭘까요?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모든 놀랍고 복잡한 기술들, 그 끝에 있는 건 결국 단 하나입니다. 여기 쓰여 있는 것처럼 AI가 지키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바로 우리 사람의 생명이라는 거죠. 기술이 이렇게 든든한 수호자가 되어주는 시대, 우리의 미래 작업 현장은 또 우리의 일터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바뀌게 될까요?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 미래의 일과 안전에 대해 여러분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